안녕하십니까. 저는 온라인 교육기관에서 건축설비기사를 강의하고 있는 김성태입니다. 자, 오늘은 건축설비산업기사 이천십칠 년도, 이천십칠 년도 이 회, 이 회 과년도 유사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과목서부터 우리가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번 실내 벽체 하부의 높이 일에서 일 점 오 미터 정도로 널을 댄 것으로 아래 부분을 보호하고 장식을 겸한 용도로 사용되는 것, 이건 진, 징두리 판벽을 갖다가 지금 설명해 놓은 거예요. 이 번 사무소 건축에서 코어 시스템을 채용하는 이유로 옳지 않은 것은 했어요. 이거는 코어 시스템은 독립성을 보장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이런, 이러한, 이러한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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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아파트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있을 때 요거를 갖다 코어로 해서, 코어로 해서 계단서부터 엘리베이터 뭐 이런 식으로다가 다 만들어 놓은, 만들어 놓은 여기, 요, 요, 요 부분이 코어 부분이에요. 이거 코어야. 코어. 자, 그래서 주택의 이 설비 부분인데, 자, 설비, 설비 부분인데 특수한 부분을 핵 모양, 하나의 핵 모양으로 해갖고 핵 모양으로 집중시켰어요. 그래서 이거는 하나의 설계 방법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설비를 집중하기 때문에 배관 배선이 절약되죠. 그리고 설비를 중심으로 사람의 움직임이 집약됨으로써 낭비 없는 간결한 그러한 평면 구성이 가능해지도록 한 게 바로 코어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독립성을 보장하려고 한 건 아닙니다. 삼 번 상점의 진열장 배열 방식 중 고객의 이동 흐름이 빠르고 부분별 상품 진열이 용이한 것은 직렬 배열형입니다. 직렬 배열형은 통로가 직선이고 고객의 흐름이 빠르고 무분별, 부문, 부문별, 어, 부문별 상품 진열이 용이한 거가 특징, 특징입니다. 사 번 아파트의 평면 형식 중 홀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프라이버시가 좋지 않으며 시끄럽다. 요게 맞지가 않습니다. 홀형은 통행이 양호한 편이고 통행부 면적이 작아서 건물의 이용도가 높아요. 요런 식이나 마찬가지예요. 요런 식이나 코어 형식이나. 그 다음에 좁은 대지에서 집약적 주거 기능이 가능해요. 그죠? 요만한, 요만한 면적밖에 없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분산을 해서 하나의 그 홀형을 만드는 거죠. 자, 오 번 철근 콘크리트 기둥의 띠철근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이에요. 이게 늑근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기둥의 단부보다 중앙부에 많이 배근한다. 띠철근, 이거를 우리가 후프라고 돼요. 영어로는 후프예요. 후프.
예, 철근 콘크리트조에서 기둥의 주근을 보강을 하는 거예요. 주근을 보강하고 좌굴을 방지하고 간격 유지 등을 위해서 주근에 직교를 함으로써 감아낸 철근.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이거랑 직교를 하는 거예요. 예. 육 번 바닥 높이가 이 단으로 되어 있어 대지가 경사지인 경우에 주로 이용되는 평면 계획의 유형은 스킵 플로어형입니다. 자, 칠 번 호텔의 기준층 평면 계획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하나의 객실 폭을 기준으로 하여 최소 기둥 간격으로 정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이게 틀렸어요. 호텔의 기준, 기준층 평면 계획은 하나의 객실의 폭을 기준으로 해서 최소 기준 간격으로 정하는 것이 적절하지가 않, 않죠. 팔 번 상점별 조명 계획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자, 서점은 조도를 균일하게 하는 거 다 맞는데 귀금속점이 여기 틀렸는데 전체 조도를 낮게 하고, 네, 낮게 하고 국부 조도를 크게 높게 해야죠. 그죠? 자, 다음 중 빛의 단위로 옳지 않은 것은 했어요. 광속을 갖다가 와트 per 미터 켈빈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루멘이죠. 그죠? 광속은 루멘입니다. 십 번 열의 전달에 관한 기본 세, 세 가지 형태, 전도, 대류, 복사. 그죠? 증발은 아닙니다. 십일 번 다음 중 사무소 계획에서 사무실의, 사무실의 크기를 결정할 때 뭐가 제일 중요하냐? 사람의 수, 사람이 얼만큼 상주하느냐. 그죠? 사무원의 수가 제일 중요합니다. 십이 번 조적공사의 담, 박공벽, 옥상의 난간벽 등의 상부를 덮어씌우는 돌의 명칭 두겹, 두 겹돌이죠. 그죠? 이런 게 있는데 이 위에 이렇게 이렇게 해, 요게 싸, 해, 놓, 놓고선 빗물이나 이런 게 떨어질 때 여기 안 들어가는 거, 이게 두 겹돌입니다. 십삼 번 도서관의 서고 계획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했어요. 서고의 공간은 일 세제곱미터당 약 육십육 건으로 산정하죠. 그죠? 자, 일 제곱미터당 한 이백 건 내외. 그죠? 그 다음에 한 단에 이십에서 삼십 건 정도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직사광선을 피하고 어두운 편이 좋고 방습, 방균, 방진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십사 번 종합병원 건축의 closed system의 계획상 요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했어요. 외과 계통 각과는 소진료실을 다수 설치하도록 한다. 이게 틀렸습니다. 자, 십오 번 주거계획의 기본 방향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했습니다. 주거계획은 생활의 쾌적성을 증대해야 되고 가사노동을 경감을 시켜야 돼요. 그죠? 가족 본위의 주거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 또 좌식에서 입식으로의 전환을 해줘야 되죠. 그래서 요 삼 번이 틀렸습니다. 십육 번 간접 조명의 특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어요.
조명 효율이 좋아져요? 간접 틀려, 틀리죠? 조명 효율이 나빠집니다. 십칠 번 구조물 바닥 슬래브의 두께를 증가시킨 결과에 대한 소-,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풍하중에 불-, 불리해진다? 풍하중에 유리해지죠. 그죠? 십팔 번 학교의 운영 방식 중 전 학급을 두 개의 분단으로 나누어 한쪽이 일반 교실을 사용할 때 다른 분단은 특별교실을 사용하는 것 플래툰형이죠. 플래툰형. 십구 번 실내외의 온도차에 의해서 발생하는 환기, 중력 환기죠. 이십 번 재래식 지붕틀 구조에서 지붕의 하중이, 하중이 크고 간 사이가 넓을 때 그 중간에 기둥을 세우고 이 기둥과 지붕보 사이에 직각으로 설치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그러냐? 베개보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과목 위생설비입니다. 이십일 번 각종 기구의 기구 배수 부하 단위의 기준이 되는 것은 세면기죠. 그죠? 예, 기구 단위의 기구 배수 부하 단위는 세면기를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이십이 번 배관의 시공 시 바닥이나 벽에 배관을 통과시키기 위해 설치하는 것 슬래브죠. 그죠? 이십삼 번 관 속에 유량 삼십육 세제곱미터 per sec의 물이 흐르고 있다. 이때 유속이 이 미터 per sec 이내가 되도록 관경을 결정하려고 한다. 관의 안지름은 최소 얼마이나? Q는 에이브이죠. 그죠? 그죠? 이십삼 번 Q는 에이브이에서, 에이브이에서, 에이브이에서 여기서 D를 갖다 구하라니까 사분의 A는 사분의 파이 곱하기 D 자승 곱하기 V죠. 그죠? 요 D는, D는 어떻게 됩니까? 파이 V분의 사 큐의 루트죠. 그죠? 자, 루트 파이 곱하기 V가 몇, 몇 미터 per sec요? 이 미터 per sec분의 사 곱하기 Q가 얼마입니까? 삼십육 세제곱미터 per 세제곱미터 per hour. 그런데 여기서 이 V는 이 미터 per sec예요. 그죠? 이걸 sec로 바꿔줘야 돼요. 일 아워는 삼천육백 sec입니다. 자, 단위 환산 아워가 분모에 있으니까 일 아워를 분자로 해서 이걸 이걸 지워줘야 돼요. 그죠? 요거는 삼천육백 sec. 이거는 있으나 없으나 똑같은 거 아닙니까? 그죠? 이렇게 해서 요거를 계산해 주면은 요게 얼마가 나오느냐? 얼, 얼마가 나오느냐? 요게 영 점 영 점 영칠구팔 미터가 나옵니다. 근데 밀리미터로 얼마냐 그랬으니까 곱하기 천을 하면은 칠십구 점 팔이니까 이거는 팔십 밀리미터가 되겠죠. 그죠? 밀리미터. 자, 이십사 번 세정 밸브식 대명기의 vacuum breaker를 설치하는 가장 주된 이유, 세정수의 역류를 방지하기 위해서래요. 예.
역류가 됐을 때 어떻게 돼요? 물이 오염이 되잖아요. 그죠? 이십오 번 다음 중 관의 방향을 밟을 때 사용하는 이음새 엘보죠. 이십육 번 급수 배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어요. 자, 일 번이 틀렸는데 급수 기구수가 증가하면 동시 사용률도 증가한다? 동시 사용률이 감소를 하죠. 그죠? 하나일 때는 백 퍼센트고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프로테이지가 줄어들잖아요. 그죠? 이십칠 번 트랩의 봉수 파괴 원인 중 통기관을 설치하여도 봉수 파괴를 방지할 수 없는 것, 모세관 현상은 아니에요. 예, 모세관 현상은 통기가 아무리 좋아도 소용이 없어요. 이거는 어떠한 배수에, 어떤 배수에, 배수에 여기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이